오늘 안동 안동
뾰! 뾰!
뾰, 뾰,
뾰!
그래 얘들아,
뾰. 어디에 갈 수 있어?
뾰!
어디 하는 거?
안동 시민운동장에서 마라톤이 있습니다.
Can you send me maybe?
잠시 멈춰서 내비를 셋하겠습니다.
엄마, 내비, 동영상 멈추고 내비를 켜고 노래를 틀어줘.
정말 원하는 것이 많군요. 알겠다. <laughs> 틴 하는 곳에 왔고요. 저희 열아 이런 곳 한, 처음 봐가지고 한번 보여주려고 잠깐 내렸습니다. 처음 보나요?
네, 가봐요.
네. <laughs> 참아요. 예, 가봅시다. 일 등 할 수 있나요?
아니.
<laughs> 아빠 일 등 못한다 합니다. <laughs>
Just wanna finish.
어.
그렇지.
안동 마라톤 대회에 참여해 우리 참석해 주신 선수 및 가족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. 대한민국 최초의 양수경량 발전소인 안동댐 정상을 달리는 이번 대회는 인공과 자연의 어우러짐을 만들어낸 수려한 경관을 보면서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립니다. 레이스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가까운 급수대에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부탁을 드리겠고,
아빠 거 이거 내가 달아주는 걸 지금.
아버님, 수진이 아버님, 네, 무대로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달아고 와. 이천이.
아들, 딸, 셋째는 딸.
이천이. 이천이야 원래. 장유원에 도착했습니다. 어, 너무 눈이 부셔서. 전 조금만 해가 떠도 너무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어요. 또 출근한 기념으로 커피를 타 마시러. 아, 왜 자꾸 커피는 타 마신다고 하는 걸까? 이거 믹스 커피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이 뿌리 깊은 한국인 <laughs> 믹스 커피. 커피를 내려 마시러 다시 카페 쪽으로 가봅니다. 음. 아, 좋다. 턱에 여드름이 났어요. 도대체 내가 나이가 몇 갠데 아직도 여드름이 나는 것이야. 오, 오, 환하고 좋은데? 음.
멀지만 않으면 진짜 같이 근무하고 일하던 사무실 사람들 다 여기 맨날 놀러 왔으면 좋겠는데 멀단 말이죠. 음, 아쉽. 번 쓰기를 다 끝냈습니다. 지금 열아가 장유원에 같이 와 있어가지고 열아랑 그 다음에 어, 또 다른 아이 한 명 더 있어서 어, 그 아이 라떼, 딸기 라떼 만들어서 갖다 주고 이제 저는 또 일을 시작을 해봐야죠. 딸기 라떼 다 만들었고 이제 아이들한테 갖다 주러 갑니다. 오, 경치가 진짜 좋다. 참 그러고 보면 신기한 것 같아. 여기 이런 곳이 우리 집이라니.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. 아, 사실 굉장한 행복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매일 이런 풍경을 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집이니까 참 행복에 겨운 일상이구나. <laughs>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.